솔직함. 솔직함은 속이지 않는 거란다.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거짓 없이 말하는 거야. 그럼 항상 솔직해야 할까? 솔직함은 다른 사람과 튼튼한 관계를 맺는데 도움이 돼. 하지만 내가 하는 말이 상처만 줄 것 같다면 그런 말은 하지 않는 게 좋겠지? 친구의 모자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 모자는 못생겼어 라고 말할 필요는 없어. 혹시라도 친구가 너에게 써보고 싶냐고 묻는다면 아니, 괜찮아. 나는 다른 모자를 쓰고 싶어 라고 대답하면 충분해. 솔직하지 않으면 믿음이 깨지기도 해.